공인중개사 일 차 시험에 합격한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런데 아직 여러분들이 최종 합격은 하신 게 아니죠. 그래서 이십오 년에는 여러분들이 이 차까지 합격을 하셔야 되는데, 먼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끔찍한 질문 하나 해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년에, 그러니까 이십오 년에 확실하게 불합격하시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차 공부를 늦게 시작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불합격합니다. 이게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일 차를 합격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차가 어떤 식으로 말씀을 하시냐면, 이 차만 이제 공부하면 돼, 이렇게 만자를 붙여서 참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이 차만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일 차보다 이 차가 양이 훨씬 많습니다. 일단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과목도 네 과목이나 돼요. 그래서 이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칫, 아, 이제 일 차 합격하고 이 차만 공부해야 되니까 좀 놀다가, 좀 놀다가 한 뭐 삼월 달부터 공부할까? 이월 달부터 공부할까? 그러면 큰일 난다고요. 그럼 절대 안 된다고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십사 년에 일 차 합격하시죠? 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십오 년에 빨리 일찍 공부 시작하셔가지고 이십오 년에 이 차까지 합격을 하시면 최종 합격이 되는데, 만약에 이때 자칫해서 불합격했어. 그러면 이십육 년에 다시 일 차도 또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예전에 학원에 강의도 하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일 차 합격하고 이 차만 준비하시는 분이 안 된 분을 뵌 적이 있었는데, 이분, 이분들이 진짜 막 울면서 두 번, 세 번 불합격한 것 같답니다. 그게 그, 이 고통이 그냥 동차 시험 봐서 그 불합격한 거보다 일 차 합격했다가 이 차에서 안 됐을 때 그때 고통이 몇 갑절이나 더 힘들고 고통스럽대요. 절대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 이 과목이 일 차 때보다 더 많은 시간을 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일 차는 그러니까 민법이나 부동산학개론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하, 하고 재미도 있어요. 나름대로. 외울 거보다는 이해를, 주-, 이해를 하면 그냥 저절로 외워지는 것도 있고 그 재미도 있고 그랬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외울 게 굉장히 많아요. 외울 게 굉장히 많고 휘발성이 엄청 강합니다. 금방 외운 것 같은데 정말 조금만 시간 지나면 뒤돌아서면 잊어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더 많이, 더 여러 번 봐야 돼요. 일 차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합격률이 제일 높은 분들이 시험 끝나자마자 십일월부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합격률이 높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그러면 내년에 확실하게 합격, 합격하는 법은 뭐다? 그렇죠. 최대한 빨리 시작하셔야 돼. 십일월 달부터. 아, 십일월 달, 그래, 시험, 우리 이십육일 날 시험 봤으니까 이십칠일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합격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이유는 요 과목들이 휘발성이 굉장히 많고 각 과목별로 일 차보다 훨씬 더 완벽한 암기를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을 요하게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빨리, 빨리 시작하셔야 돼요. 빨리, 빨리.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 이 차를 공부하실 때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으냐면, 가령 일주일이 있잖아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는데 이때 하루는 중개사법 공부하고 그 다음에는 공법, 그 다음에 수요일 중개사, 목요일은 공법, 금요일 공시법, 토요일 세법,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일주일 중에 이틀은, 이틀씩은 중개사법 하시고요. 또 나머지 이틀은 공법 하시고, 어, 일주일 중에 하루씩만 공시법하고 세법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고, 나머지 하루는 요 네 과목을 다 어떻게 해요? 한번 복습을 일주일 동안 공부했던 거를 다 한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십일월 달에 준, 부터 준비하건 일월 달부터 준비하건 한 이월 달까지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되 어디에 좀 무게를 두셔야 되자면 공법에 좀 무게를 두셔야 됩니다. 공법, 공법에. 그래서 한 이월 달까지는 언제 시작을 하셨든 간에 공법 위주의 공부를 하시고, 삼월 달, 특히 사월 달은 어떤 과목을 위주로 공부하셔야 되냐면 중개사법 위주로 무게를 두고 요때 중개사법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어, 요 이 차 네 과목 중에서 이 차 네 과목 중에서 제일 점수가 안 나오는 과목이 공법이고 분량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공법을 미리 앞에 처음에 좀 해놔야지 뒤에 갈수록 다른 과목을 볼 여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어, 이렇게 하루하루 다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지만, 그래서 이월 달까지는 좀 공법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지 뒤로 갈수록 좀 편해집니다. 그런데 이 차 공부하시는 분들이 공법이 워낙 좀 어렵고 양이 많기 때문에 여기 공법에 완전히 올인하다시피 함몰, 함몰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공법도 공법이지만 이 중개사법 같은 경우에는 점수 따기가 상대적으로 용이하기 때문에 이 중개사법에서 점수가 나와줘야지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법하고 중개사법이 우리 이 차 시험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 공법은 사십 점, 우리 꽈락인 사십 점을 기점으로 해서요. 얘를 열심히 공부하면 안 떨어져. 그러니까 불합격을 안 해요. 그러니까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 불합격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공법입니다. 그러면 공법을 공부한다는 것은 불합격을 면한다 라는 얘기고요. 중개사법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공법에서 모자란 점수를 외워줘서 우리에게 합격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과목이 중개사법이에요. 중개사법. 그리고 똑같은 시간을 투입했을 때, 똑같은 시간을 투입했을 때 점수가 오르는 게 더 용이한 과목이 중개사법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공법이 점수도 잘 안 오르고 공부할 분량이 많아서 요 처음에 시작은 공법을 위주로 하되 너무 공법에 매몰되면 안 됩니다. 거기에 함몰되면 안 돼요. 다른 과목도 하셔야 돼요. 특히 이 중개사법에서 고득점을 맞아야지 이 차 과목에 아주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과목, 요 공, 제가 가리키는 공시법하고 그 다음에 세법도 요 과목들도 그렇게까지 만만한 과목이 아니에요. 물론 요 공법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쉬운 과목이지만 여러분들이 요 이 차 과목 하나하나가 다 쟁쟁한 과목입니다. 절대 방심할 수 없는 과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요 공부를 정말 일 차 때보다 더 시간을 많이 투입해야지 그 점수를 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런 식으로, 이게 이거는 제가 그냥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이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뭐 월요일, 화요일은 중개사법하고 수요일, 목요일은 공법하고 뭐 금토 뭐 이렇게 바꿔서 요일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셔가지고 편한 대로 하세요. 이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또 하나는 요런 식으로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어떤 식으로 공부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냐면 이렇게 매일매일 다른 과목을 바꿔서 공부하면 정신 없으니까 그냥 선생님 일월 달은 공법만 하고 이월 달은 뭐 중개사법만 한다든지 한 달에 한 과목씩만 몰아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어 공부하시, 요런 식으로 공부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요런 방법은 좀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어차피 시험장에 가면 이걸 하루에, 하루에 다 보거든요. 이 네 과목을 하루에 다 보는데 여러분들이 이 한 달을 한 과목만 막 몰빵을 하고 이월 달에 다른 과목을 막 공부하다 보면 한 달 동안 안 본 이 과목이 머릿속에서 많이 잊혀집니다. 그러니까 한 과목 한 과목 한 과목씩 뭐 일, 이월 달은 한 과목 하고 삼월 달은 뭐 중개사법만 하고 이렇게 한 달을 다 몰아가지고 공부하는 방법은 제가 보기엔 좀 안 좋아요. 안 좋아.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렇게 하루하루 번갈아 가면서 공부를 하시라는 겁니다. 근데 아 그런 분들이 있어. 아니 난, 난 이렇게는 죽어도 못하겠어. 난 이런, 이건 정신사나워서 도저히 못하겠고 나 그냥 몰아서 할래. 아 이러, 그러시면 이, 이, 이 방법을 안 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어떤 방법으로든 아무튼 공부하면 되는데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빨리 시작하라고. 빨리. 정말 나중에 막 일 차 합격했다고 막 이렇게 되게 좀 방, 방심하고 있다가 나중에 한 진짜 한 삼, 사월 달 막 그때 시작해가지고 정말 눈물 흘리지 마시고요. 정말 그런 분들 제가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시작하는 게 관건이에요. 빨리. 아셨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일 차 합격이 최종 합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일 차 합격은 제가 정말 그 축하를 드리긴 하는데 일 차 합격이 최종 합격이 아니고 빨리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과목 하나하나가 시간을 굉장히 많이 들여야 되는 휘발성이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꼭 일찍 시작하셔가지고 또 확실하게 이 차 자격증까지, 아니 그러니까 이 차 시험에 붙어서 자격증을 확실하게 따도록 하자고요. 자, 올 한 해도 저랑 같이 열심히 공부합시다. 아시죠? 화이팅!